안녕하십니까, 불량소금입니다. 오늘 리뷰할 한국 판타지 소설 이차원 용병입니다. 현재 보시다시피 카카오 페이지에서 연재가 되고 있고요. 종이책으로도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카카오 페이지에서 연재가 돼야 종이책이 따라오는데, 본 작품의 소금지수는 팔 점을 줄 수 있겠습니다. 스토리와 필력 전부 훌륭하지만 다음 권이 안 나오는 중입니다. 그럼 본격적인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되게 압축적으로 설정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남의 인생을 다시 살아가면서 그 남의 미련을 해결한다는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임 판타지적인 태창으로 게임이라는 느낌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고요. 다양한 캐릭터들한테 빙의한다는 느낌을 주면서 동시에 캐릭터들의 능력을 가시화하니까 개성이 확 살아나고, 이게 가시적으로 보이니까 일단 성격이라든가 능력을 알기가 쉬워요. 굉장히 좋습니다. 스토리는 기본적으로 주인공이 빙의한 캐릭터들의 미련 해결 과정과 그의 영향을 받은 주인공의 현실 행동으로 구분이 됩니다. 우울증 등의 질병이 있던 주인공이 가족관계를 되찾고 복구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사건들이 현실 파트의 주요 내용이죠. 이 과정에서 주인공이 진짜 다양한 깨달음을 얻고 내적 성장을 해요. 이 과정이 독자들에게도 굉장히 감동적이고 재미있고 흥미롭게 다가옵니다. 옴니버스식에서 나오는 전편들의 경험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면서 나타나는 다양한 화두들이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또 각각의 시나리오들이 주인공들 그리고 조연들이 다들 개성있고 매력적인 게 다 등장하니까 정말 그 색다른 맛이 다 있어요. 이게 더한 장점이죠. 그리고 이거를 다 받쳐줄 수 있는 필력이 정말 좋아요. 지력의 활용이 주가 되는 소설이다 보니까 필력이 무진장 좋습니다. 물론 감정 과잉이라는 말이 자주 나오기는 합니다. 댓글창 보시면은 진짜 그런 말 많이 나와요. 그런데 주인공들의 성장 배경이나 뭐 성격 등을 생각하면은 이해하고 넘어갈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점들이 있기는 해요. 다른 독자나 작가의 부가적인 설명을 요구하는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 파악이 좀 힘들다는 게 소설 내에서 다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가적인 설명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는 분명한 단점이죠. 또 현실 파트에 늘어지는 느낌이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어요. 저는 이제 필요한 부분이라 생각을 하고 오히려 그 부분도 굉장히 재미있게 읽었지만 판타지 소설이다 보니까 호불호의 요소는 확실히 나타날 수 있습니다. 뭐 일러스트는 없지만 대신 웹툰이 연재 중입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퀄리티가 그렇게 높지는 않죠?
다음 권에 대한 기대는 낮습니다. 이 사이러스 미션이라고 파탄난 가정 복구하는 시나리오가 있는데요. 그거를 이렇게 현실 경험 중이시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좀 근근히 올라오기는 한데 턴 보이시나요? 근데 요즘은 그것도 안 나오고 있어요. 이게 이 소설이 작가님의 경험을 굉장히 많이 담은 소설임을 감안한다면 조금 아이러니하게 슬프죠. 개별적인 점수를 매겨보겠습니다. 스토리 구 점입니다. 필력 마찬가지로 구 점이고요. 다음 권에 대한 기대 이 점. 완결만 나면 구 점짜리 소설이 될 텐데 말이죠. 정말 아쉬운 소설입니다. 일단 미션의 배치도 조금 그런데 첫 번째 미션이 거의 튜토리얼 수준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미션이 유리발츠 미션도 거의 튜토리얼 수준이고, 스트로본 미션, 그러니까 세 번째 미션부터 슬슬 재밌어지고, 케이세인 미션부터 이 소설의 최대 장점이라 볼 수 있는 기나긴 그리고 깊게 들어가는 스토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디스, 휴프노, 사이러스 미션까지 장기적으로 이게 스토리가 진행이 되고 깊게 들어가면서 본격적으로 감정 묘사가 굉장히 훌륭해져요. 그리고 활용점정의 제니스 미션까지 다들 개성적입니다. 방대한 분량이에요. 한 시나리오도 각각도 다 방대한 분량이고 전체적으로 이십팔 권까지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방대한 분량이긴 합니다. 하지만 가격이 싸요. 한 권당 이천 원? 천, 이천 원이 안 넘을 때도 있고 천구백 원 그 정도 될 때도 있고 넘어봤자 삼천 원 안 넘어요. 진짜 쌉니다. 그래서 가격 대비 가성비가 굉장히 훌륭하기 때문에 결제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초반 부분만 조금 이제 읽는데 진입장벽이 있는 편이기는 하지만. 지금까지 이차원 용병의 리뷰였습니다. 불량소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